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오늘은 촬영을 하기 전에 이제 마이크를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아니나 다를까 한 1분 정도 촬영하고 또 체크를 해보니까 오늘도 마이크를 꺼놓고 촬영을 시도를 하더라고요. 정말로 <laughs> 오늘은 확인을 했으니까 망정이지 또 한번 또 이렇게 음성이 안 나오는 방송을 업데이트 할 뻔했습니다. 오늘 시장 어땠나요? 저는 진짜 완전 시장이 스펙타클한 것 같아요. 요즘 변곡도 어마어마한 것 같고요. 위아래로 시장의 <clears throat> 변동성도 심하고, 그 다음에 각 섹터별로 이런 움직이는 폭도 굉장히 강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요즘 그럴 때일수록 특히 뇌동 그리고 추격 매매를 안 하셔야 돼요. 특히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한번 잘못되게 되면 그동안 계좌를 잘 가꾸어 놨던 그런 수익을 한 번에 까먹을 수도 있습니다. 전일 미 증시가 이런 전반적인 혼조세 속에서 있다가 장막판 다행히 상승 반전을 했는데요. 사실 미국 기업의 실적이 호조를 보여서 상승이다 보다도 미국도 하나의 이런 패시브 자금이 시장을 끌어올렸다라고 밖에 전 느껴지지 않습니다. 미국 시장 자체도 현재 이런 구간에서 반등을 강하게 올라왔고 어느 정도 한계 구간에 다다랐기 때문에 자꾸 이런 음봉을 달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강력한 상승이 나오려면 지금 나오는 이런 정세, 세계 정세라든지 즉 국제 정세라든지 이런 이슈가 좀 더 강한 게 나와줘야 그러한 매물을 뚫고 상승할 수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현재 외인의 패시브 자금, 지난번에도 언급드렸던 외인들의 이 강력한 패시브 자금이 코스피 대형주, 특히 전기전자를 엄청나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보면은 전약 후강의 강력한 장세를 만든 거는 외인의 거의 현물 5천억 가까운 매수에서 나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특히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게 대형 제약 바이오 섹터를 끌어올렸어요.
지난주부터 이제 한 번씩 말씀드렸죠. 옵티팜이라든지 캔서럽이라든지 그 다음에 엠젠, 바이넥스 등 이 관련해서 중소형 제약사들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주에 특히 이제 움직였던 게 차티셀 관련주 쪽이 좀 움직였고요. 그 다음에 ABL 바이오 쪽 이중항체 쪽이 움직였고, 그 다음에 옵티팜에서 엠젠 이종 장기 쪽이 움직였죠. 오늘은 이제 드디어 이런 제약 쪽의 대형주가 움직이는 과정에서 줄기세포 쪽이 오늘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었네요. 이제 파미셀이 상한가를 가고 나머지 줄기세포 전체적으로 강력한 수급이 오늘 좀 들어왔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 종목의 개별주가 오른 게 아니라 섹터가 올랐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시점이고, 네, 잘하면 또 이쪽에 또 단기적인 테마가 불 수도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조심히 해보네요. 특히 이제 지수가 지금 코스피도 2145포인트, 이제 코스닥도 지금 704포인트가 됐어요. 700포인트를 종가상 안착을 한 게 별로 없습니다. 보통 마지막에 710포인트를 시초가에 찍고 바로 빠진 적은 있어도 이렇게 안착한 적은 없어요. 즉 코스닥이 700을 넘고 랠리를 달리려면 제약바이오를 당겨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제약바이오를 당겨서 코스닥을 올릴 가능성도 있다 라고 가능성을 열어두고 보셔야 되지 않나 싶어요. 그래야 개인 투자자들이 이쪽으로 몰리면서 이제 물량을 더 하고 폭락시킬 수 있죠. 이렇게 해야 돼요. 개인한테 떠넘기려면 기관이 끌어당겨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이제 이런 금융공학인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리고 어젯밤 이제 김제동 쇼 짐 로저스가 나와서 이제 뭐 농업 관련해서 그리고 뭐 북한 관련해서 뭐 말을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개인들한테 떠넘기기 위한 시나리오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 오늘 고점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피를 흘렸을 것 같아요. 뭐 개중에는 수익을 본 쪽도 있겠지만 오히려 오전에 이게 안 오르다가 갑자기 오르면은 이 오르는 과정에서 이게 추격을 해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평소같이 낮은 자리에서 추격보다도 오늘 같은 높은 자리에서 추격은 부담이 가잖아요. 그리고 특히 아시아 종목 같은 거는 이렇게 올렸다가 다시 거의 10%대까지 떨어뜨렸다가 다시 상한가.
이거는 진짜 이렇게 해버리면 여기 엄청나게 이때 손절 나가요. 이건 못 버텨요. 못 버텨. 왜냐하면 상한가 갔다가 10%대까지 빠졌다는 거는 엄청난 데미지가 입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는 가급적이면 이런 테마주나 조금씩 점점 비중을 줄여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많이 오른 것보다 좀 덜 오르는 거, 뭐 주도는 아니지만 좀 덜 오른 거에서 덜 먹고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테마 소멸기이기 때문에. 근데 남북경협주는 아직은 좀 이슈는 남아있다. 단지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오른 게 좀 부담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조정이 필요한 시기다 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특징이 1조 이상 대형 쪽이 움직였고, 이 이유를 봤을 때 일단은 올라야 될 시점에서 오른 거는 맞고요. 지금 첨생법 관련된 게 이슈가 될지 2월 달에 혹시 몰라요. 이거는 혹시 모르니까 이제 이거는 제 추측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바이오 기업 신년사가 내일 있습니다. 내일. 그래서 기존에 지난주부터 이런 종목 상담을 드렸을 때 바이오 금요일까지 보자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게 있어서 그런가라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듭니다. 자, 그럼 매매 동향 보면서 추가적으로 이야기 나눌게요. 금일 외인이 5천억, 6억 조금 부족한 5천억 샀어요. 그리고 기관계는 팔았고, 어제 선물 외인의 7천억이 아무래도 오늘 이제 이걸 끌어올리려고 산 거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올리면서 끌어올리려고 산 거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일단 프로그램에서 이미 특히 코스닥에서 이제 제약바이오 끌어올리겠다라는 시그널이 정확히 나왔어요. 오늘은 제약바이오 쪽에 프로그램 매수로 엄청나게 들어왔으니까, 그리고 오늘 외인의 one way 장세였으니까 외인 수급주 따라갔으면 그렇게 어려운 장세는 아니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이제 테마주를 건드렸으면 오늘은 좀 힘들었죠. 오늘은 코스닥 보면은 외인이 제약주 열심히 담았고, 지금 오락 문화 섹터 지금 다 파는 쪽에 개인이 담는데 이거 좀 좋지 않아요. 그 섹터가 지금 꺾이고 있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해외 증시 보면서 넘어갈게요. 일단 나스닥 같은 경우 지금 이쪽에 걸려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이런 추세대에 맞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맞고 올라갈 수도 있겠다만 일단 단기간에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굉장히 6천에서 지금 거의 1000포인트가 올라왔으니까 나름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줬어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서 조정을 받든지 올라가든지 둘 중 하나인데, 이렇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뭔가 강력한 모멘텀이 필요합니다. 아직은 그런 모멘텀보다는 셧다운에 대한 우려, 그리고 미중 무역 분쟁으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좋게 안 풀렸을 경우의 수를 생각한다면 조금 부담스러운 위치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희 외, 즉 니케이라든지 상해라든지 뭐 보면 그렇게 우리나라처럼 강하지가 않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처럼 강하지가 않아요. 우리나라만 지금 유독 수급으로 의해서 끌어올렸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거든요. 국내 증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잠시만요. 일단 국내 증시를 보시면은 일단 1500포인트 거의 다가왔죠. 1500포인트 거의 다가왔고, 이 다음에 어제 말씀드린 1700포인트, 그리고 그 다음에 간다면은 2300포인트까지인데 이런 갭을 메꿀 수도 있고 못 메꿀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의 힘이라면 여기를 뚫을 수도 있는 위치예요. 캔들도 돌렸고 캔들의 힘을 돌렸는데 이게 외인의 힘에 의했다. 그럼 좀 더 갈 수 있어요. 좀 더. 근데 가다가 언제 이렇게 깨질지 몰라서 두려운 거지. 일단은 좀 더 갈 수 있어 보이네요. 시장은 외인의 수급이 이어진다면요. 이 추세로 올라가려면 외인이 더 사줘야 돼요. 코스닥 금일 강하게 이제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지금 이렇게 힘들어 했는데 종가상으로 이렇게 강하게 올라온 거는 지금 두 번째입니다. 내일부터 이 구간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여기를 뚫은 거는 제약바이오예요. 이제부터. 그래서 여기를 뚫고 간다면 제약바이오를 중점적으로 봐야 될 시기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보죠. 종목. 먼저 삼성전기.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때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 이때 하나, 둘, 두 번째 종가 부근의 매수, 그리고 좀 빠졌길래 이 라인선 매수 일단 말씀드렸고, 많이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얘는 갑니다. 예, 가요. 가고 이렇게 하다가 또 갈 수도 있고, 얘는 가요. 그리고 의미 있는 캔들 발생했어요. 21선 돌렸고요. 21선 돌렸고 이게 이제 돌아나가는 시기입니다. 이렇게, 즉 21선이 이렇게 돌아나가서 올라갈 때 주가는 이렇게 이렇게 꽈배기 틀고 가겠죠. 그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급도 굉장히 양호해졌습니다. 어제 리뷰에는 수급에 의미가 없다, 어떻게 되는 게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사실은 전혀 지금 바닥권에서 수급으로 말씀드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이거를 끌고 간 때에 수급의 연속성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신라젠도 지금 오늘은 수급상 좀 변화가 있습니다. 프로그램 20만 주로 들어왔고, 일단 이때 캔들도 괜찮았어요. 근데 사실 오늘의 캔들은 좀 더 나아요. 여기서 이 21선 엎어버리면 돼요. 넘으면은 일단 추세 전환 시기가 다가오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전반적으로 같이 섹터가 움직인다면요. 근데 거래량이 좀 부족해요. 거래량이. 그리고 오늘 파미셀 관련해서 오전에 제가 업무를 하다가 좀 늦게 보는 바람에 저도 좀 늦게 잡았습니다. 일단 제가 10시에 제 카페에 이제 올렸는데 그때 한 10% 정도 때였던 것 같아요. 이게 10% 선에 올라갔었는데 좀 높았죠. 높아서 저는 오늘 두 번 공략을 했고요. 저는 이 정도 선에 들어가서 여기에 매도하고요. 그 다음에 보고 있다가 여기 한번 들어가고 상 풀렸을 때 한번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 물량은 들고 있어요. 이 물량은 들고 가고, 일단은 상한가를 안착을 했으니까 이제 여기서 좀 더 가주려면 뭔가 모멘텀이 진짜 터져 나오면은 좀 강하게 갈 수 있죠. 이 조건부 허가가 터지면 좀 큰 재료니까요. 큰 재료니까 일단은 15,400원에 10%면 1,500원, 즉 17,000원까지는 10%만 가도 이제 17,000원까지는 올라가요. 거의 안정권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 이제 20% 가면은 18,500원 라인, 즉 이 라인에서 1차적으로 공방이 강하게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라인권에서. 근데 이거 여기까지는 봐볼 수 있어요. 이제는 여기권까지 봐볼 수 있고, 이제 올라가면서 이 매물이 강하기 때문에 이제 한 번 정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물량 줄여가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한 제약바이오가 이런 바닥권에서 이렇게 빵 나오면은 두 번 딱 가요. 두 번. 그래서 이 두 번을 먹어도 충분히 복구가 돼요. 웬만한 것도. 신라젠도 그래서 이렇게 비추세 구간을 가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내렸다가도 빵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 관심을 안 둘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오늘 같이 말씀드린 차바이오텍, 좀 늦지만은 얘는 이제 관리 종목 해제라는 이슈가 있고 같은 줄기세포니까 이제 저는 오늘 얘를 편입을 했습니다. 일단은 얘를 싸게 편입했죠. 저는 이 구간부터 편입을 들어갔으니까 이 구간에 들어간 것 같아요. 싸게 편입이 됐어요. 이 구간에 들어가고, 네. 그래서 일단은 이거 홀딩하고 가봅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제약바이오가 굉장히 양호하고 좋았습니다. 굉장히 양호하고 좋았고, 오늘은 짐 로저스 때문에 이런 남북경협주 쪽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인디에프가 오늘 같은 날은 이제 변곡이기 때문에 매도를 했어야 돼요. 이런 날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 이런 도찌가 발생해서 어디로 튈지 모릅니다. 여기서는 사실 거래량은 많지는 않지만 지금 변곡이 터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디로 튈지 모르니까 리스크 관리 필요하고요. 올라가는 거를 추격해서 매수하면 안 돼요. 이거는 그 누구도 대응 전략을 짜기가 어려운 위치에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중국 소비주로 봤던 CSA코스믹 지금 위치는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서 거래량이 터져줬고 오늘은 이제 다른 섹터가 움직였으니까 한 번 더 갈 거라고 저는 보여져요. 한 번 더 이렇게. 그러니까 최대한 싼 가격대에서 노리면 되죠. 5일선이 올라타니까 5일선 맞춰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5G 관련해서 한번 보죠. 5G가 많은 분들을 속삭이고 있을 것 같고 기대도 많이 할 것 같은데 이쪽으로 매기가 잘 안 쏠립니다. 일단 삼지는 어제 HFR 모형을 보여드렸어요. 얘도 굉장히 좀 끌고 이렇게 끌고 가다가 올라갔으니까 삼지도 그렇게 가리라고 보고요. 수급 지금 별 상관없어요. 수급 따지기에는 본격적으로 확 들어올 때 수급이 어떻게 되느냐가 지금은 중요할 것 같고요. 본격적으로 확 들어올 때 지금 이제 수급을 어떻게 보면 이때 수급이 안 빠졌어요. 이때 그 기관이 들어왔던 수급이 전혀 빠진 게 없어요. 이게 기관이 올렸으니까 이게 나가야 수급을 논할 수 있는 거죠. 이 수급이. 근데 이 수급이 그대로 있다가 이 갖고 있는 애가 다시 산다면 그게 수급을 논할 자리인 것 같아요. 이거는 수급은 들쭉날쭉한데 이제 그 기존의 주포라고 하기에도 좀 그래요. 그렇게 많은 물량이 들어온 건 아니니까요. 근데 상승을 만들어줬던 거는 기관이었어요. 에이스테크도 기관 수급주고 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고가로 끌고 가니까 5일선 타고 매매를 해야 되고 꺾일 때는 리스크 관리 해야 되고요. 오이솔루션도 똑같아요. 오이솔루션도 똑같고 거래량이 좀 없네. 얘가 매매하기 좀 까다로워요. 이런 거면 평소에 아니면 물량이 잠겼을 수도 있어요. 다른 말로 하면. 그리고 지금 오이나 이 에이스테크나 이 아래꼬리 다는 거 각각 이런 기관이라든지 외인이 가격관리, 종가관리 들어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가관리. 다산네트웍스도 좋고요. 얘네는 개인이 종가관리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종가관리를 철저히 해줘요. 근데 이러다가 얘가 지금 21선 아래에 있는데 얘 깨면 61선까지 한번 탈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 61선도 손절 구간 아니라고 봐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산네트웍스 끝났고, AP시스템 이거는 좋으니까 그대로 쭉 홀딩 하시면은 느긋하게 보면 한 20%는 거뜬히 모을 수 있는 좋은 주식 같아요. 오늘 한 주도, 아니, 오늘도 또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변동성이 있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제약바이오 쪽으로 매기가 쏠려서 그간 제약바이오에 좀 물려 계셨던 분들 좀 기분이 좋아지셨으면 좋겠고요. 마감하기 전에 제약바이오 몇 개만 보고 갈게요. 금일 이제 언급했던 코아스템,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위치가 나쁘지 않으니까 이런 거 눌림에 공략하면, 네, 저도 이제 적극 제약바이오 공략할 예정이에요. 코아스템 너무 좋습니다. 위치. 그리고 세원 얘도 나쁘지 않고요. 탄력이 있는 애들을 공략하시면 될 것 같고, 인스코비 지금 이때의 거래량이 몰라요. 이게 매집봉이라고 치면 이제 강하게 갈 수 있어요. 이게 매집봉이라고 치면요. 네, 이거는 개인 주관적인 의미를 두는 거기 때문에 이게 매집봉이라고 치면 한번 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일단은 제가 눈에 보이는 거는 강한 수급주 쪽으로는 이 세 개 추가적으로 더 보시면 될 것 같고, 라이브는 제가 이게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요새 계속 일적으로 바쁘고 또 쇼핑몰 쪽으로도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좀, 네, 시간이 좀 부족하네요. 강의 준비도 해야 되고 일단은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되면 뭐 늦게라도 한번 진행을 해볼까 생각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종목 관련해서 이 리딩 질문이나 이런 종목 질문은 이제 뭐 제가 리딩을 해드릴 수는 없죠. 저도 그런 만한 능력도 안 되고, 일단은 카페에 이제 종목 상담란에 남겨주시면 최대한 제가 뭐 아는 선에서 이렇게 답변을 드리고요. 이 쪽지나 메일을 제가 잘 못 봅니다. 카페는 이 알람이 설정이 되어 있어서 그게 하면 제가 바로바로 보는데, 쪽지나 메일은 잘 못 보니까 차라리 카페를 가입하셔서 그쪽으로 남겨주시면 참 고마울 것 같고요. 저 말고도 다른 뭐 잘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남겨주실 거니까요. 그리고 그 밖에 지금 카페에서 공동구매 진행하는 거 있으니까 필요하시면은 거기서 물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하루도 어려운 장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